수많은 리뷰 언제 다 읽고 계실 건가요? 제가 간단히 정리해드립니다. 가난해지는 쇼핑은 이제 그만하고 삶이 풍족해지는 쇼핑을 도와드릴게요. 쉽고 편하게 구매만 하시면 됩니다. 5위입니다. 쌤소나이트 여성용 에코 클래식 V2 백팩은 스타일과 기능성을 갖춘 멋진 선택입니다. 확인해보세요. 4위입니다. 만다리나덕 헌터 백팩은 세련된 디자인과 뛰어난 기능성을 갖춘 제품으로 할인 중입니다. 마음에 드시면 링크를 통해 확인해보세요. 3위입니다. 멋진 디자인의 급방수 남성 노트북 백팩, USB 충전 기능이 있어 편리합니다. 가격도 합리적이니 확인해보세요. 2위입니다. 몽크로스 WBP9929 백팩은 가벼운 프라다 원단으로 수납 공간이 넉넉해 데일리로 사용하기에 완벽합니다. 세련된 디자인과 안정감 있는 착용감 덕에 추천합니다. 1위입니다. 만다리나덕 백팩 크루 CWT01651은 세련된 디자인과 실용성으로 인기 있는 제품입니다. 좋은 가격에 만나보세요.